말씀하셨던 것처럼 중국도 일선 도시와는 달리 이삼선 도시로 가면은 정말 뭐 청년들도 지역을 떠나고 사람들도 지역을 떠나고 있고 중국도 인구가 촌, 전체적으로 이제 감소하기 시작을 했, 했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한다면 과연 이삼선 도시 그 일억 채가 아닐지라도 예를 들어서 뭐 한 오천만 어, 미분양 주택이 있다 하더라도 그게 참 해소는 되는데 정말 한두 해가 걸리지 않을 것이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그걸 정부가 말씀하신 대로 정부가 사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공해 주는 방식을 취한다 하더라도 또 엄청난 비용과 부채를 또 떠안아야 되는, 그러니까 부채 돌려막긴 거죠, 말 그대로.
쉽지 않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런 게.
어느 정도의 그런 뭐 돌려막기 이 부분은 있을 수밖에 없죠.
예.
그동안의 고속성장의 이 뭐 디딤돌, 주춧돌이 그런 부동산이었기 때문에 결국 갈아 끼우는 과정에서의 과도기, 뭐 성장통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분명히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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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결국 이게 더 커지면서 이게 결국 그래서 신경제가 더 이 하이테크를 기반으로 한 이쪽 부분이 빨리 커져야 되기 때문에 아마 조급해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좋습니다. 참 이렇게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지금 적자 재정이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돼가지고 계속되고 있거든요. 내년 예산 계획도 적자 재정이에요.
네.
계획 자체가. 그러니까 세입보다 세출이 많은 구조예요.
네.
근데 우리나라도 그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오비비비에이법 통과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국채 발행을 이어갈 텐데, 뭐 프랑스는 가장 대표적인 재정 부실 상황이고 유로존으로부터 지원을 받아야 될지 뭐 아이엠에프로부터 구제금융 받아야 될지 이걸 지금 고민하는 난국인데, 세계적으로 이 부채의 늪에 빠져 있다라고 좀 판단이 내려집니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대표님 이제 중국을 뭐 너무나 전문, 전문으로 하고 계시니까 계속 여쭤본다면, 결국 이 부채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혹은 그것과 가-, 같이 직결되는 이제 디플레이션 상황, 말씀하셨던 피피아이는 뭐 지금 마이너스 행보를 이 년 넘게 이렇게 하고 있고, 예, 삼 년 넘게, 예.
삼 년. 네.
씨피아이 상승률은 지금 제로입니다. 제로.
네, 네.
예, 영.
네.
그러니까 이것은 중국의 목표 물가는 삼 점 오 퍼센트니까요.
음, 이, 이,
우리나라의 목표 물가는 이 퍼센트지만 이 퍼센트로 지금 보십니까?
중국도 이 퍼센트로 지금 내렸습니다. 예, 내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디플레이션 상황을 만연하게 경험하다 보니까 아예 목표 물가 자체를 또 이 퍼센트로 내린 거네요.
예. 네. 네. 네.
예, 그런 의사결정 충분히 인민은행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목표 물가 자체를 내리고 그 목표 물가를 하회하는 그 물가 상승률을 지금 이, 삼 년 동안 이렇게 지속하고 있다.
네. 네.
이 얘기는 정말 그러니까 엘피알 이 기준금리 성격의 정책금리를 뭐 내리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이 낮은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는, 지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부채 문제와 디플레이션 현상, 또 실업자가 늘어나는 현상, 예, 이런 것은 오, 오로지 국영제만의 문제라고만 해도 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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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보기에 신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한 구조조정의 움직임이 있, 있다고 관측이 되거든요.
네.
적자 기업이라든가.
반내권. 네.
그렇죠.
네.
예를 들어 전기차 브랜드 수가 사백오십여 개에서 지금 백 개가 안 되는 바, 비중으로 줄어드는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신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어, 구조조정이 좀 일고 있는, 또 이게 또 역시 부채 문제와 연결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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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런
그러니까 중국이 뭐 이 종합 그 문제 세트죠. 그러니까 종합, 예, 종합 문제 세트 그냥 <laughs> 예, 뭐 많은 문제들이 내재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것이 중국에는 문제는 백 개도 넘는다.
종합 선물 세트, 예. 종합, 종합 부채 세트 이렇게 할까요? 예. 네.
근데 결국 해결 방안, 솔루션은 백한 개는 넘는다.
예. 아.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것을 얼마나 이제 효율적으로 실행하느냐의 문제인 건지, 해결하려고만 하면 문제점이야 뭐 해결 방안은 문제보다 훨씬 많은 게 뭐 우리 옛날부터 듣던, 듣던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쓰리디 문제가 이제 장기적으로는 인구가 줄고 있는 문제, 인구 문제, 그리고 어, 이 부채 문제는 저희가 조금 전에 말씀을 이제 또 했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디플레이션 문제.
네네. 네. 네.
이 디플레의 가장 핵심은 결국은 음, 과당 경쟁 또는 과잉 생산 문제 뭐 이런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근데 이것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많이 들으셨겠지만 중국에서는 반내권, 반내이주엔이라 그래서 아, 과한 그 과당 경쟁, 소모적인 경쟁, 가격 경쟁을 하지 마라.
네. 음.
이렇게 해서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사실 이 원천은 결국 지금 현재 세상의 모든 어, 불안정의 원천은 미국인 것처럼 어, 이 반내권의 모든 원천은 중국 정부거든요.
네.
처음에 말씀한 부동산 키우고 지방정부 풀어줘서 잡아 돌릴 때는 좋았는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연에 예방을 못한 거죠.
네. 음.
그냥 돈 버는 게 캐시카우가 얘였으니까 정부 입장에서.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것을 좀 뭐랄까요? 정부 쪽에 더 친한 뭐 경제학자들 그리고 시장 쪽에 친한 경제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결국은 사 년 전에 시작했던 부동산 규제 정책 쓰리 레드라인이라는 게 처음 나왔던 거고, 그게 이제 지금 문제의 시작이라고 하지만 음. 실제로 이천십오 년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그때도 과잉 생산성 문제, 과당 생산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그때 나왔던 정책이 어, 삼거 일강 일보라 그래가지고 중국말로 이제 에, 산치위장이부라 그러는데 이게 사, 세 개가 뭐냐면 세 개가 과잉 생산 그리고 과잉 설비 그리고 과다한 부채를 줄여라 이거였거든요.
음, 음.
그리고 하나를 내려라. 일강이라는 거는 비용을 내려주라. 그래서 은행들이 지금 그때 수수료 받던 기업들로부터 수수료 받던 거 이런 거 그리고 이제 주식 거래세 이런 거 내려줬거든요.
음. 네.
그리고 보안, 이거는 기술적인 보안 뭐 이런 거. 그래서 이제 그런 운동이 이천십오 년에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때의 대상은 부동산하고 직결되거나 국영재랑 직결되는 거였습니다. 철강이나 시멘트나 또 부동산이나 알루미늄 뭐 이런 거였는데 얘를 줄이면서 적절하게 죽일 때는 얘는 국유기업이 많이 있는 섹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정하기가 쉬웠어요.
네.
근데 지금은 신경제 쪽 말씀하신 대로 전기차 다 민영기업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민영 사이드에 지금 과잉 설비 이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더 쉽지 않은 거예요. 옛날에는 국유니까는 시쳇말로 까라면 깠, 깠는데 지금 민영기업은 이게 민영기업의 고용이 전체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다 보니까 고용 문제랑 또 직결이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어쨌건 지금도 이것을 해야 되는데 그 반내권의 결국 그 함의는 뭐냐면 아, 아까 말씀드린 구경제에서 신경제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수요는 확 꺼져 버렸는데 공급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맞습니다.
설비.
네네.
얘도 수축이 되고 위축이 됐어야 되는데 얘는 그대로 남아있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가격밖에 손댈 게 없죠.
음. 그렇죠.
그래서 가격을 가지고 양을 바꾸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이 볼펜을 일 년에 일억 개 만들 수 있는데 이것을 십 원에 팔던 건데 그럼 십억이잖아요. 근데 이제는 아닌 거예요. 이거 오 원에 팔아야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일억을 그대로 팔려 그러면.
과당 경쟁이니까.
과당 경쟁이니까 옆집에서도 팔고 있고 다른 공장도 돌리고 있고 그러니까 결국 이것을 가격을 내리는 것은 본질적으로 음.
예. 예.
결국은 이게 선진화되고 업그레이드되고 해서 물건이 더 좋아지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거 전에 수요는 줄어들고 공급은 그대로 살아있고 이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도 오래 갈 것 같아요.
음.
오래 갈 것 같은데 똑같습니다.
네.
해법은. 결국 이 오래 가는 것, 그러니까 이, 이 신경제 쪽에서도 지금 과하게 부족한 것이 반도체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은 여전히 부족하죠. 근데 차고 넘치는 거는 전기차, 차고 넘치는 것은 태양광 모듈 뭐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해외 가격까지 다 찍어 누르고 해서 서로 이제 반덤핑이니 뭐니 해서 다 막고 있는 건데, 제가 볼 땐 중국 스스로도 지금 이것을 줄여가고 있고 이것을 밀어냈다가는 국제적으로도 엄청난 비난이 있고 두렵죠.
그렇죠. 네.
가뜩이나 여론 안 좋고 국제 여론 안 좋고 자기 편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것을 유럽에 밀어냈다가 이제 뜨끔해가지고서는 동남아로는 또 못 밀어내요. 예, 안 밀어내고 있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네.
근데 미국으로 가는 수출품은 동남아를 통해서 가죠. 그러니까 이 반내건 자체도 속성 자체는 이제 그런 속성인데 결국은 이것도 시간을 가지고 풀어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딜레마 상태인데 이거의 풀이에 좀 익숙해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의 어떤 싱크탱크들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문제를 크게 볼 거냐 작게 볼 거냐. 우리는 좀 더 크게 보고 저쪽은 상대적으로 작게 보고 있다.
네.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렇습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그 문제.
어, 저도 이 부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이게 중국 경제의 상징적인 모습인데 일단 첫 번째 가장 대표적인 시그널이 중국 은행들의 대출 규모가 감소하고 있어요. 예. 대출 규모가 감소한다는 것은 기업들의 대출 수요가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이게 바로 대규모 구조조정의 시그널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대규모 구조조정이 구경제에서 일어난다기보다는 구경제는 뭐, 뭐 어떻게 순서대로 일어나는 것이고요.
네.
중장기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고요. 신경제에서도 그동안 출혈 경쟁, 과잉 경쟁 때문에 소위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밀고 있는 산업들, 아이씨티라든가 말씀 주셨던 뭐 태양광이나 재생에너지 영역, 전기차 영역, 뭐 자동차 부품 산업 이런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신경제에서 대표적인 산업들도 적자 기업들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정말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뭐 브랜드 수가 줄어든다든가 이런 것으로 지표상으로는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결과적으로는 중국이 대규모 구조조정을 겪고 있다. 그러, 그러니까 당연히 디플레이션 현상이 나오는 거고 실업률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것이고 이게 다 어, 얼라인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해석을 해본다면 다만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할 것이냐.
네, 네.
그러니까 대규모 구조조정이 온다라는 것은 어쩌면 팩트일지 모르나 이 팩트를 부정적으로만 해석할 것인가 아니면 또 긍정적으로 해석할 것인가. 무슨 말이냐면 구조조정으로만 해석할 것인가 사업 재편이나 뭐 현실화로 볼 것인가. 그러니까 이제 과잉 경쟁을 시켜요.
거기서 경쟁에서 미, 미달하는 아이들은 시장에서 도태돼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경쟁력 있는 그 기업들만 남아있는 구조가 또 되니까 네.
네.
물론 이런 과정에서 실업률 문제, 과잉생산, 디플레이션 현상은 야기되는 거지만 결국 경쟁력 있는 기업들만 이제 남아서 어 이렇게 또 운영되는 사업 재편이라고 또 가정할 수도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물론 떨어져 나온 이 기업이나 어 실업자들은 어떻게 또 경제 활동을 하는 또 기업이나 이쪽으로 유도할 것인지는 또, 또 다음 고민이겠지만 중국 정부에.
맞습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어, 규명할 것인가, 그러니까 구조조정을.
네.
이, 요 숙제만 좀 남아있다고 저는 어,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말씀드린 반내구원의 그 결국 끝단은 뭐냐면 이것은 아, 경제의 그 restructuring, 구조조정 아니면 redesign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반내건 가격 경쟁 때문에 중국이 디플레 때문에 망한다고 보는 시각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구조조정을 당한 기업이 예를 들어서 열 개가 하던 것을 세 개가 하게 됐다.
네. 네.
그럼 그 세 개는 과거의 열 개의 총합보다 강해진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죠. 예.
그 강해진 애들이 할 것은 결국은 고잉 글로벌입니다.
네.
해외로 나가는 겁니다.
네.
결국은 저희랑 같이 밖에서 만나게 될 대상이 지금 국내의 그런 가격 전쟁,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과당 경쟁으로 인해서 더 강해지고 있다는 데 포커스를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네.
그걸 왜 말씀드리냐면 강해지는 이유는 고잉 글로벌 하기 전에 강해지는데 그 강해지는 이유가 뭐냐? 앞에는 에이아이입니다. 중국에는 지금 에이아이가 모든 기업으로 지금 스며들고 있거든요.
네.
결국 에이아이를 먼저 내재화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 이상 더 늘어날 것이다.
음.
그렇지 않은 회사들보다. 이런 이제 뭐 여러 이제 분석들도 있는데 에이아이로 해서 그렇게 강해진다. 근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결국 돈이 필요한데 돈을 어떻게 조달할 거냐.
네.
지금 중국 자본시장이 작년 구월 이십사일 이후에 엠앤에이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음.
작년 일 년 동안 일어난 것보다 금년 상반기에 늘어나는 게 건수나 금액으로 훨씬 큽니다.
네.
그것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음.
민영기업들이 엠앤에이는 국유기업이 지금 하는 것보다 민영기업이 하는 게 훨씬 많습니다.
네.
민영기업은 정부의 어떤 가이던스가 정책적으로는 있겠지만 의사결정은 이사회에서 하고 그걸 결정을 하는데 결국은 비상장사나 상장회사를 인수하는 그런 의사결정을 해서 그러면 이게, 이게 이제 산업에 대해서 consolidation이 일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합쳐지는 거죠. 그러면 에이아이로 무장을 한 애들이 필요한 분야의 여러 가지를 국내에서 왜 밖에서는 엠 앤 에이 못 하거든요.
예.
중국 기업들.
네. 네.
미국이 다 막지 않습니까?
네네.
합쳐요. 그리고 나서 해외로 나간다. 그러면 과거랑 뭐가 달라? 훨씬 강해진 애들이 나오고 우리한테는 이게 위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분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 이 아마 이쪽 시각에 또는 뭐 여러 미디어들 보면은 중국이 디플레 부동산 때문에 망했어.
네. 네.
망할 거야. 여기에 끝날 것이 아니라 망하는 과정에서 살아남는 애들에 대해서 포커스를 하고 연구를 하고 리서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게 자본시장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시장을 보다 보면 그런 일들이 보이거든요.
네.
오천사백 개 중에서 삼천팔백 개가 민영기업인데 삼천팔백 개 민영기업의 금액이 작년보다 금년에 두 배, 세 배 늘어나고 있고 내년에는 두 배, 세 배 또 늘어나거든요.
네.
그럼 얘네들이 무슨 지방정부처럼 아파트를 사겠습니까? 아니면 축구단을 사겠습니까? 얘네들은 지네 기술 라인, 반도체면 반도체에서 필요한 것, 그리고 에이아이 섹터면 에이아이에 필요한 것, 이런 애들을 사재끼는 거거든요.
네네.
그게 저는 두려운데 이제 이 너무 부채 포커스하고 디플레 포커스하는 것은 조금 시장을 보는 저희 같은 사람들, 저희는 뭐 어떤 뭐 이론은 좀 약하더라도 시장 감각적으로는 있는데 제가 볼 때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음. 음. 아, 네.
<laughs> 네.
말씀 감사합니다. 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도 이게 부채 포커스, 디플레이션, 뭐 대규모 구조조정 이것 이, 이게 일어나는 현상은 어쩌면 팩트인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할 것인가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죠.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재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오히려 중국이 망한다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어, 중국이 더 위협적인 존재가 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해석이고, 소위 뭐 엠 세븐이라고 불리는 뭐 중국의 기업들과 미국의 또 엠 세븐이라고 불리는 뭐 기업들, 이 각 세븐 세븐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다 더한 다음에 시가총액의 상승률을 계산해 보면 그냥, 그냥 연일 지속적으로 미국의 상승률을 훨씬 웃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맞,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가장 대표적으로 중국을 이제 리딩하는 그 유망 산업의 여러 어, 기업들도 상당히 뭐 시장적 지위라든가 뭐 성과 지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사실 뭐 기술 우위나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이런 문제를 어, 중국 망한다 이렇게 가정하는 게 아니라 같은 현상도 어, 위협적인 모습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구나, 뭐 이렇게 해석해야 또 우리가 그 안에서 어떻게 대응할지를 고민하는 게 아닐까.
그렇죠. 예, 교수님처럼 이제 기업을 많이 접하시고 많이 가시는 분들은 그런 느낌이 있으신데 제가 볼 땐 어, 일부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이쪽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어, 안 좋다, 그래서 어렵다.
음. 음.
근데 사실은 그 어려움과 안 좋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사 년 동안 코로나 이후에 중국에 대한 이해도가 급격하게 떨어졌거든요.
네네.
그 급격하게 떨어진 그 사이에 있었던 변화가 지난 이십 년 변화보다 더 큽니다. 중국 국내는. 그들의 기업가들의 어떤 인식, 그리고 그들의 기술에 대한 어떤 돌파, 그리고 정부 정책에 사실 저는 굉장히 스마트하다고 보거든요. 그 나라의 정부의 정책을 보면 굉장히 스마트하고 오 년, 십 년, 심지어 삼십 년 계획까지 나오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것이 틀렸을 경우에 그들은 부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틀리면 조정을 하고 튜닝을 하지. 그래서 어 이게, 이게 뭘까라고 보면 결국은 그런 어떤 정책의 지속성, 그런 과정에서 나오는 아웃풋이 최근에 이제 터지고 있다. 그동안은 미국 때문에라도 또는 자기들이 뭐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없었던 것들이 나오면서 그게 이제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던 새로운 장타가 되고 있는, 신장타이가 되고 있는. 그러니까 최근에 이 기업에서 반도체, 그래서 뭐 들으셨겠지만 알리바바도 반도체 지금 만들어서 외부에다 팔겠다고 하고, 화웨이는 뭐 워낙에 유명하고, 캠브리콘이라는 회사 나오고, 하이광이 만들어내고, 이런 걸 보면서 이게 한 회사의 어떤 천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이것은 현상이고 생태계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것이 형성이 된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리 부동산으로 몰아서 폄하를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미국의 엠 세븐 그리고 중국의 뭐 피 텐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사실은 중국은 피 텐이 있어도 중국 전체를 가지고서 조금 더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는가 하면 미국은 사실 엠 세븐 빼놓고서는 주가 상승률 따지고 보면은 다들 비리비리하거든요, 시장.
네.
그죠?
네.
근데도 미국은 굉장히 이렇게 우러러보는 그것에서 저는 투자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아, 네.
예, 그 낙차에서 나오는 기회는 지난 육 개월 동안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뭐 중국의 주가 상승률 이런 게 그러면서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건 일시적이야, 그냥 끝날 거야 이렇게 보는 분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제가 볼 땐 시작도 안 했거든요.
예.
네.
아직 시작도 안 했.
예, 시작도 안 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벌써 신형관 대표님하고 어, 이렇게 토론을 진행한 지 한 시간이 벌써 지나가고 있는데요.
참 교수님하고 하면 빨라요. <laughs>
너무 자, 지금까지 어, 중국의 여러 현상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이번에 대표님께서 또 차이나 디퍼런트라는 책을 네. 내주셔서 어, 우리에게 더 많은 깊이를 깊이 있는 중국에 대한 이해를 주실 것 같은데 차이나 디퍼런트를 통해서 전달하는 뭐 중요한 메시지들 뭐 좀 정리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네, 뭐 제목 자체가 예, 뭐 달리 봐야 되는 중국인 건데, 예, 그럼 이제 각도를 그렇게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역사 그리고 이론, 데이터 그리고 생활 그 각도에서 중국이 뭐가 다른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 나름대로 뭐 중국에 뭐 이십 년 넘게 살고 또 삼십 년 넘게 이제 운영업계에 있었던 그런 걸 가지고 제가 산업을 보다 보니까 중국의 산업 또는 중국의 어떤 그 현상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뭐 요만한 그런 인사이트를 갖다가 좀 담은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말씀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말씀으로 주신 그 인사이트에 더해서 차이나 디퍼런트 이 책을, 신형관 대표님의 책을 또 한번 일독해 보시고 그것을 통해서 중국 경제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내용은 고정 댓글로 아, 링크를 좀 남겨놓을 테니까 어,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상 대표님과의 아, 귀중한 토론 감사하고 다음에 또 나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